하고 하는 것을 저희들이 보면서 하나님 많은 것을 깨닫게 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렇게 교회가, 이 시온성교회가 하나님의 그 아들들을 사랑해서, 하나님이 그들을 지극히 그 영혼을 사랑해서 하나님 세례식을 하나님 오늘 준비했습니다. 아버지, 이것은 교회의 어떤 주일 행사가 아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 예배가 아니고 하나님 그 영혼이 구원되어지는 하나님 거듭나는 새로 태어나는 세례식을 갖게 된 것을 하나님께 먼저 영광을 돌립니다. 하나님 이 일을 위하여 애쓰신 우리 목사님, 하나님께서 그 얼마나 눈물로 기도하며 이 일을 준비하셨습니까?
아멘.
하나님 많은 어려운 핍박 속에서도 오늘 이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려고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을까를 생각하면 저희들 감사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. 우리 어머니들이 시간을 냈고 우리 권사님들이 시간을 냈습니다.
아멘.
하나님, 저희들이 그냥 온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님을 모시고 온 줄로 압니다. 성령님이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왔습니다.
아멘.
가오니 하나님, 저희들이 오늘 머리마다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만들 때 성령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 세례 요한을 통하여 침례를 받고 나오실 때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오늘 하나님 세례받는 아이들, 하나님 그 아들들 머리머리에 임재하셔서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체험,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하나님, 저희들의 이 시작이 하나님 아버지 이제 여기에서부터 다시 한번 우리 아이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고 하나님 그 일을 위하여 오늘 최선을 다하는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 들여서 그 영혼 하나하나를 진심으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나님 아버지 변화될 수 있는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올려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 아멘.
그러기 위하여 저희들 마음을 준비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 말을 조심합니다. 하나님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내 하나님께 드리고자 하는 산제사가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.
아멘.
감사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.
아멘.
자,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일을 잘 맞춰주시기 바랍니다. 나머지 목사님께서 인도하시면 됩니다.